안녕하세요. 초록신녀입니다.
네, 선생님. 개띠 여자분들 어떤 분들인지 궁금한데요.
음, 음.
개띠 여자분들 성향이 어때요?
사랑스럽고 귀엽고,
일반 강아지랑 똑같네요.
오지랖도 넓고,
오지랖도 넓고.
그렇다고 봐야 되겠지?
이분들의 치명적인 매력이 있다면 뭘까요?
치명적인 매력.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사랑스럽다고?
아, 그게 매력이에요?
매력이고 또 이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직업은 교사 잘 맞고, 음, 음?
음, 교사.
그 다음에
근데 진짜 개띠 선생님들 많이 본 것 같아요.
교사 잘 맞아. 이분들은 교직으로 좀 이렇게 승승장구 하실 수 있는, 특히 여자분들.
음, 음, 음,
아주 잘 맞고 좋아요. 학원 선생님도 괜찮고 누군가를 가르치는 직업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
음.
교수, 교사, 교직 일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개띠 여자분들 대부분이 이분들도 되게 빠릿빠릿하셔.
아, 빠릿빠릿하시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바쁘고 뭔가를 자꾸 이렇게 새로운 걸 계획해서 자꾸 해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아. 그래서 여자분들 중에서는 그래서 국회의원 뭐 이렇게 좀 높이 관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자분들이 많다고 봐야 되겠지?
투자는, 음, 아, 개띠 국회의원 여자분들이 많다. 아, 그러면요, 선생님, 개띠분들 투자는 어디다 해야 돼요?
개띠분들 투자, 이분들 역시 또한 임대업,
임대업,
수산업,
수산업. 수산업이라고 하면
배,
배, 아, 스케일이 다르네요.
그쪽으로 잘 맞는 거야. 아우, 그렇지.
<laughs> 음,
스케일이 달라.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보다는 개띠 여자분들이 좀 억세.
아,
억세다고 봐야 돼. 그래서 이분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보다도
음,
반려자를 선택할 때 나보다 조금 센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좋지.
반려자를 선택할 때 센 사람이랑,
그러니까 사주를 봤을 때 나보다 조금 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아.
그렇구나. 그러면 선생님, 이 개띠 여자분들이, 어, 주의해야 될 게 있다면 뭘까요?
개띠 여자분들 주의해야 될 거 뭐가 있을까?
응? 뭐가 있을까?
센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뭘 조심하라든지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왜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자꾸 그러냐면은 개띠 여자분들이 물론 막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위험한 행동, 위험한 짓은 잘 안 해. 이분들은.
음,
어? 그런데 이분들이 남자를 만날 땐 나보다 센 남자를 아까 만나라 그랬잖아.
네.
나보다 센 남자를 만날 때는 내가 조금 남자한테 기대지는 못한다는 거야, 성격상.
아,
그래서 이분 여자분들은 뭘 조심하냐? 내 자존심.
음,
응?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내 자존심을 너무 내세우시면 안 돼, 여자분들은.
조언이 많이 되네요. 음. 그러면 그 개띠 여자분들을 만나는 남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한마디 해주신다면 마누라 잘 만난 줄 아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지.
왜요?
왜냐면 이 개띠 여자분도 내가 아까 그랬잖아. 교사, 교직, 국회의원 이쪽으로 가시는 직업상으로 이쪽으로 잘 맞기 때문에 평탄한 생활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음, 음, 안정적인 생활.
무슨 말인지 알지? 안정적인 생활.
그럼 약사도 좋겠어요.
그렇다고 그치. 그런데 개띠 여자분들이 또 바람을 많이 피질 않아. 성향이.
지고지순하다.
지고지순이라기보다는 그냥 하나밖에 모른다고 봐야 되겠지?
아, 하나밖에 모른다.
다른 데를 안 보는 거지. 그러니까 바람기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는 소리지.
음, 와, 진짜 복 받았네요.
근데 이게 성향일 뿐이지 생년월일에 따라서 또 틀려지니까 다 그렇다라고는 말은 못하지만 대부분이 이렇다라는 걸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음. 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